십오 층, 십오 층입니다. 문이 닫힙니다.
안녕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주노유튜브의 준호입니다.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? 아, 오늘은 바로 코코를 소개합니다. 코코야. 코코가 자고 있네요. 코코, 짖을 거야. 짖을 거야. 안 짖을 거지? 어, 지금 제가 이렇게 촬영을 딱 시작하면 코코가 나가주긴 나가주는데 지금도 나가주는 게 아니라 나가고 싶어가지고 이러고 있는데, 오늘은 코코 소개 영상이니까 코코야 조금만 참아, 참아줘. 이렇게 누워있으면 코코가 옆으로 와줍니다. 이렇게 코코가 옆에 있어줍니다. 제가 이렇게 누워있으면 <laughs> 따라 눕죠. <laughs> 코코야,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봐. 싫다네요. <laughs> 자, 이제 코코 개인기를 한번 볼까요? 개인기 보러 가시죠. 코코야, 네가 가르쳐. 하나, 둘, 셋. 제가 코코 과자를 이렇게 제가 매일 잘라 놓거든요. <laughs> 코코야, 기다려봐. <laughs> 기다려봐. 이렇게 잘게 잘게 제가 잘라 놓습니다. 코코야, 줄까? 앉아. 이거는 기본이죠. 뽀뽀. <laughs> 손. <laughs> 눌러버리네. 맛있게 먹어주고 있어요. <laughs> 그건 뭔 거 아니야. <laughs> 뭐, 코코야. 맛있어.
코코랑 개인기 할 때 뽀뽀가 제일 좋아요. 아! <laughs> 아니, 왜 끌고? 기다려. 먹어. 자, 일단 이렇게 뚜껑이 세 개가 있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이거 코코 까까를 넣어가지고 코코가 찾는 그걸 해볼게요. 자, 여기에 코코 까까가 있습니다. 섞겠습니다. 자, 코코야, 일로 와. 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 코코야. 아, 코코야. 아. 고맙다. 이제 앞으로 코코가 자주 나올 것 같긴 한데, 제가 먹방을 할 때, 예, 그럴 때, 어, 댓글로 뭐 코코 <laughs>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러면 빠이빠이. 코코야, 빠이빠이 해봐. 일로 와봐. 나오고 싶어? 알았어. 나가자.